괜찮아요, 언니. 나 나을 거예요. 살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울지 말아요. 그리고 말하지 말아요. 오빠한텐 절대 말하지 말아줘요. 나중에 미국 갔다 오면 그때 웃으면서 얘기할래요. 오빠, 사실 그때 나 되게 아팠다? 그렇게요. 언니를 위해서가 아니야. 오빠를 위해서도 아니야. 날 위해서예요. 나 이런 모습 오빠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. 이해하죠? 날 위해서요.